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 수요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당신은 충성스러운 백성입니다. 네, 아멘. 오늘은 이 룻기를 통해서 이 충성에 대해서 한번 헤세드라는 단어를 토대로 해서 한번 좀 살펴보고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수요 예배 나오신 성도 여러분, 이제 대부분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나오려고 노력하시고 늘 변함없이 한결같이 이 자리에 충성스럽게 지켜주시는 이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고, 또 이것이 우리 천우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귀한 이 또 헌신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참석하실 때는 와서 은혜를 누리고 또 말씀으로 굳건해지는 은혜가 있을 터인데, 또 한 분 한 분이 오시는 것 자체가 공동체에 의해서는 또 큰 힘이 된단 말이죠. 이것이 같이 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날마다 어때요? 날마다 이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나오면 좋겠지만 때때로는 또 그렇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어떨 때는 오늘 예배 가봤자 헛일인데, 왜냐면 이게 뭐 머리가 너무 아파서 이게 뭐 지금 앉아 있는 것도 힘든데, 그래도 내가 빠지면 또 이렇게 하니까 의리 삼아서 이게 또 이게 또 사이 이렇게 또 이렇게 와줘야 내가 빠지면 안 되지, 이 마음이 혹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와서 또 자리를 지키고 있다 보면 또 우리가 은혜를 누리기도 하고 또 공동체에 또 서로서로 이게 유익이 되는 거잖아요. 헤세드가 뭐냐면, 헤세드는 언약에 근거한 신실하고 자비로운 이 사랑이 바로 헤세드인데, 이 헤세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거고, 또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간에 언약 백성으로서의 호의를 베풀어 주는 것이 바로 이 헤세드입니다. 지속적이고 헌신적인 하나님과의 인간관계 혹은 서로서로의 관계 속에서 그 관계 속에서 있는 사랑과 충성, 이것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안에는 사랑이 있고 또 충성이 있습니다. 예, 사랑이 많을 때도 있고 전혀 사랑스럽지 않은 때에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런 것처럼 전혀 자비를 베풀 만한 마음이 눈곱만큼도 없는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 언약의 충실함으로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굳이 사랑하지 않아도 되는데 사랑해주고, 굳이 이 관계를 유지하지 않아도 되는데 관계를 유지해 가는 것이 바로 이 사랑과 또 충성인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충성스러움은 언제 나옵니까? 이 관계를 지키는 이것에서 충성스러움이 나오는데, 늘 우리가 사이가 좋을 수 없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늘 평탄하고 온전하고 아무런 막힘이 없을 때가 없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충성스럽게 그것을 계속 유지하는 그것이 바로 헤세드, 이 헤세드 안에서의 관계 유지를 위한 충성인 것이죠. 그래서 이 언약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책임지고 지켜야 할 우리의 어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충성스러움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결혼할 때 어떻게 해요? 연애 결혼하신 분들은 서로 사랑해서 그 사랑이란 감정이 충만해서 결혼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 검은 머리가 파풀이 될 때까지 그 뜨거움이 더해지고 풍성해지고 넘치면 좋겠지만, 때때로 삶을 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게 진짜 아우씨 이러면서 이제 그래도 이게 이거를 소위 말하면 세상 사람처럼 끊어내고 뭐라 하죠? 아주 다시는 안 보고 이러지 않고 그래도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이게 이유가 뭐예요? 이 헤세드 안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떠나지 않는 거고, 또 동시에 하나님께 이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이제 미우나 고우나 우리 자식의 아버지고 자식의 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는, 그러다가 또 좋아지기도 하고, 이게 헤세드의 어떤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를 언약 안에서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그것이 바로 이 충성의 한 모습이라고 이 성경에 나오는 이 단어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나오미의 가정이 이 룻기에는 등장하잖아요. 특징이 뭡니까? 나오미의 가정은 이게 진짜 실제 존재했던 인물일까라고 의심할 만큼 그 이름대로 삶을 살아간단 말이죠. 예. 물론 이 하나님이 그런 인물들을 이 이름을 이렇게 또 지어주셔서 그런 삶을 살게 해 주셨지만 이름을 보면 그들의 삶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룻은 어떻겠습니까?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이 혹시 뭔지 아세요? 엘리멜렉. 엘리멜렉. 네, 내 남편 이름도 가물가물한데 남의 남편 이름까지 외우기가 힘드십니까? 엘리멜렉입니다. 엘리멜렉. 엘리멜렉. 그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 학자들이 추측하건대 아마도 이 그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 시대의 인물이지 않나라고 학자들은 연대를 추정하고 있는데요. 아비멜렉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우리 아버지가 왕이다라고 하며 그 지역에 그 땅에 이 사사기 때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이 왕이 없기 때문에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시절에 아마도 이 엘리멜렉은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선포했던 부모님 밑에서 태어난 그런 귀한 인물로 우리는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엘리멜렉이 이름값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왕이다라고 선포를 했는데 이 아비멜렉의 시대에 그 시절 그 동네에서 살아남기가 무척이나 힘든 거죠. 그래서 어디에요? 이민을 갑니다. 이방 땅으로 이민 가지 않습니까? 모압 땅으로 가서 살아가게 되는데 기근이 닥친 상황에서 언약의 땅인 헤세드의 땅인 이 베들레헴에서 떠나서 모압으로 온 가족이 이동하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이름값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되심보다 현실을 선택한 어떤 그 소위 말하면 헤세드, 하나님과의 충성스러운 관계를 저버릴 법한 탕자처럼 가버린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아들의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들의 이름이 뭐냐면 첫째가 말론이고 둘째가 기룐인데, 아이고 이름을 잘 지어야죠. 그 왜 좀 튼튼이 든든이라고 이름을 지으면 참 좋겠구만. 아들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말론이 뭐냐면 병약한 자. 굳이 이름을 왜 이렇게. 기룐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쇠약한 자. 굳이 이름을 왜 이렇게, 왜 그 예전에는 뭐 그 뭐죠? 이름을 좀 안 좋게 지으면 오래 산다 해가지고 우리 뭐 예전에도 뭐 대한민국도 이름을 이상하게 지은 뭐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랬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을 괴팍하게 지었습니다. 말론, 병약한 자, 기룐, 이 뭐 쇠약한 자. 그런데 자기 아버지가 이름값을 안 해서 그렇게 가버린 것처럼 이 애들도 이름값을 안 했으면 좋겠는 바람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름값을 해버립니다. 이 말론은 병약해서 일찍 죽고 기룐도 쇠약해서 일찍 죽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들이 그 죽기 전에 결혼을 한 거죠. 결혼을 해가지고 둘 다 신혼부부인 상황에서 죽은 것 같아요. 자녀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야, 마치 무슨 관계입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이 보호, 헤세드의 보호에서 끊어진 듯한 이 절망 가운데 이들이 놓여 있는 거죠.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때 말론, 기룐, 병약한 자, 쇠약한 자 옆에 그 참 그래도 이분들이 얼굴을 잘생겼는지 뭐 했는지 모르게 결혼을 그래도 했더라고요. 결혼을 했는데 두 며느리가 이름이 이렇습니다. 하나는 오르바, 하나는 룻. 이 며느리들이 근데 이제 젊은 처자고 이방 여인인데 유대 율법에 매이는 자들도 아닌데 무슨 재혼이고 뭐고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뭐 요즘에 요즘도 그 대한민국 사회도 뭐 재혼이 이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사회잖아요. 근데 고대의 이 유대 사회가 아닌데 이렇게 뭐 그냥 일부 다처제 사회에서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근데 이 오르바는 어떻게 했어요? 오르바랑 룻에 대해서 젊은 처자니까 나오미가 이야기를 합니다. 아가, 너네들 이제 갈 길 가라, 갈 길 가라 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오르바는 이 어떤 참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머릿속에 계산을 했는지, 아유, 우리 이제 남편도 없고 이제 시아버지도 돌아가셨고 뭐 이제 먹고 살 것도 막막한데, 게다가 지금 뭐 이 결혼을 할 수 있는 뭐 지금 대를 이어서 결혼해서 자녀를 낳기에는 어렵고, 새로운 살림을 꾸려야 되나라고 고민을 하고 있던 오르바에게 오르바는 집으로 가버리잖아요. 근데 룻은 어떡합니까? 가라고 하니까 오늘 본문에 우리 16, 17, 18절처럼 나는 안 갈래요. 어머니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어머님 돌아가시는 그곳에 나도 같이 죽겠다라고 고백하며 룻은 어머니의 동행을 끝까지 할 거라고 고백을 합니다. 둘 다 이름값을 그대로 살아갑니다. 오르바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목덜미를 돌린 자라는 뜻입니다. 이제 획 하고 이제 돌아간 거죠. 우리 목구멍이 이 포도청이라고, 우리도 이제 목구멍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 이제 민족인데, 이 시대에도 이 목구멍이 즉 뭐냐면 생존과 관련된 것입니다. 목에 네페쉬 이게 이런 게 생존과 관련된 이제 단어를 쓰는데, 호흡이 목구멍으로 이제 기도를 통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생존과 관련된 단어를 쓰는데, 오르바는 이 목이 있는 목덜미를 돌려서 가버립니다. 근데 룻은 어떡합니까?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친구, 이 동반자라는 뜻입니다. 친구, 동반자. 친구, 동반자라는 이름 뜻처럼 끝까지 어머니와 동행하겠다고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16절을 한 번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 룻은 환경과 상황을 볼 때는 이 언약 관계를, 어머니와의 언약 관계를 더 이상 유지하지 않고 이탈하고 그 자리를 떠나도 될 터인데, 이상하게 이 룻은 이 마음 가운데 신앙이 요만큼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믿음이 없이 그 자리를 이탈하고 떠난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가정에서 뭘 보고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룻은 그래도 신앙이 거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어디서 살짝 보고 들은 것을 보고 이게 마음에 들어온 거죠. 근데 오르바는 어떻게 했어요? 오르바는 그들의 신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네, 그들의 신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서 갖는 이 충성스러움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도 충성스러움으로 드러나고 확장이 되기 시작합니다. 룻은 이제 그 시어머니 나오미를 모시고 베들레헴으로 되돌아가게 되잖아요. 베들레헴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이 떡집, 양식의 집입니다. 기근 때문에 그것을 떠났지만 다시 베들레헴이 이름값을 할 것으로 믿고 거기에 그 집으로 되돌아갔더니 베들레헴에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은혜가 여전히 머물고 있고 그 이름값을 하고 베들레헴은 떡집이 되고 또 말씀의 집 또한 양식의 집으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이름이 무슨 교회입니까? 천우교회입니다. 천우교회. 천우교회는 이름값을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교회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때를 따라 돕는 하늘의 비를 내려주시는 교회, 또 하나님이 때를 따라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교회, 또 하나님의 집이 되는 우리 천우교회. 이 하나님의 이 언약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게 될 때 하나님 주시는 귀한 생명의 양식이 우리에게 가득가득 넘치게 되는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언약의 집에 있는데 잠시 잠깐 때로는 명확하게 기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베들레헴이라는 이름값을 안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라고 여겨질 만큼 이름값을 하지 않은 그때가 혹 우리의 인생에 명확하게 있을지라도, 어설프게가 아니라 확실하고 선명하고 명확하게 내 삶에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이 그 이름값을 하게 해 주시는 때가 올 것이라는 이 헤세드에 근거한 충성이 우리에게 있게 될 때, 그 진짜 이 베들레헴 떡집에, 양식의 집에, 말씀의 집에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되는 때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누가 봐도 이 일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누가 봐도 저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밀어주셨다라고 확실할 만큼 우리의 삶을 세워주실 만한 그런 귀한 은혜의 때가 우리에게 올 줄로 믿고 있습니다. 그런 때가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그런 때가 이 룻과 나오미에게 어떻게 왔습니까? 보아스를 만나서 왔습니다. 보아스. 보아스는 어떤 사람이냐면 자비와 언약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 바로 이 보아스입니다. 이 룻이 보아스의 밭에 성경에 보면 우연히 갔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우연히 갔다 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그 밭에서 추수하고 떨어진 나달을 주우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율법에서 보면 율법을 신실하게 기본적으로 지키는 이 원칙은 뭐냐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해서, 생계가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 과일을 추수할 때나 벼나 이 보리, 그 밀과 보리죠. 밀과 보리를 추수할 때는 모조리 100% 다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구석텅이를 남겨두라고 대충 추수를 대충 하는 겁니다. 왜요? 고아와 과부와 이 연약한 자들이, 나그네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하나님이 헤세드를 삶으로 실천하라고 이렇게 주시는데, 그런데 이 보아스라는 분은 기가 막힌 사람이에요. 이 기가 막힌 사람이, 저는 이게 룻기를 최근에 한 달 전쯤에 읽을 때 되게 참 은혜가 됐는데, 어떻게 했냐면 보아스는 그 추수할 때 대충 남겨두는 율법의 기본 정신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실천합니다. 어떻게 실천해요? 나다를 그냥 죽고 있는 거 보고 흩어 뿌려버립니다. 나다를 흩어 뿌려서 주워가도록. 게다가 이제 이 주워가는 사람들이 더 잘 주워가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나오미에 대해서 이게 룻에 대해서, 나오미 할머니죠. 예, 룻에 대해서 이제 그 배려를 합니다. 어떻게 배려를 합니까? 우리 밥 먹는데 숟가락 하나 더 얹으면 되니까 그냥 와서 앉아서 먹어라. 우리 그 주는 밥 같이 먹고. 게다가 이제 그 보호를 요청하잖아요. 보아스가 이 젊은 처자, 아무런 아버지도 없고 남편도 없는 보호자 없는 이 룻이 혹 험한 꼴을 당할까봐 주변에 있는 남자들 그리고 아랫사람들에게 룻을 잘 지켜주고 보호해주면 좋겠다라고 아주 적극적이고 더 한 발 더 나아간 이런 헤세드의 자비와 사랑을 베푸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 나중에 결혼을 하잖아요. 물론 이게 그냥 단순히 언약적인 관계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 아마도 뭐 남자로서 생각해 볼 때 룻은 이뻐서 결혼을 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뭐 이렇게 이건 설교 때 할 얘기는 아니고, 네, 어쨌든 룻이 그렇게 결혼을 한 거죠. 네. 결혼을 했는데 이때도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 길로 나뉩니다. 며느리의 두 길이 나뉜 것처럼 이름 모를 한 아무개라는 인물은 어떻게 돼요? 자신이 기업 물을 자의 1순위이지만 사실 자신이 손해볼 것을 생각하여서 나는 기업 물을 수 없겠다라고 해서 언약 관계에 충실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원래 신명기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기업 물을 자가 기업 무르지 않으면 원래는 성문 어귀에서 신발을 벗어서 원래 좀 이렇게 싸대기를 딱 치는 게 이제 사실은 율법의 어떤 기본 모습인데 보아스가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요. 이제 당신은 이제 언약에 따라서 기업 물을 사람이 아닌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고 퇴퇴퇴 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거죠. 그런 이후에 보아스는 어떡합니까? 본인이 기업을 잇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언약에 충실한 자로서 기업을 잇게 되고 룻과 결혼하게 됩니다. 결국에 어떻게 합니까? 아무개라는 사람은 성경에 이름도 안 나오고 족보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무개라는 사람은 성경에 이름도 안 나오고 족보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모르겠어요. 당대에 굉장히 유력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기업 물을 자의 1순위였기 때문에 아마도 이 가문에서 이 보아스보다 우선된 사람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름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언약에 충성된 자로서 이 기업을 물었더니 책임을 다하고 충성을 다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족보에 오르고 짧게는 다윗의 족보에 이제 기록이 되게 됩니다. 이 보아스 같은 경우를 한번 묵상을 해봤는데, 보아스는 이방 여인 라합의 아들이잖아요. 보아스가 어머니가 라합입니다. 보아스의 아버지, 이제 할아버지는 이제 할아버지, 예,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나손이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살몬, 그리고 보아스인데요. 나손은 이제 뼈대 없고 유력하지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손은 뭐냐면 유대 족장이었습니다. 유대 족장이 바로 나손이고요. 족장의 아들이 살몬인데, 살몬이 여리고 정탐 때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마도 정탐꾼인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하지만 성경에 나오지 않고, 어쨌든 이제 살몬이 어떻게 되냐면 여리고에 있는 여인 라합과 결혼을 하게 되죠. 이 사실은 언약 바깥에 있는 여인이었고, 그 다음에 도덕적으로 볼 때도 지난 삶을 바라보게 될 때 지난 직업이 창녀였기 때문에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여인이긴 했지만, 이스라엘에서 제일 유력한 가문 족장인 나손의 며느리로 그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릴 때부터 어머니 라합을 보고 자란 이 보아스는, 이방 여인 라합을 어머니로 두고 보고 자란 보아스는 아마도 어머니에 대한 이 충성스러운 그 마음과 어떤 연민, 그리고 이 어머니가 그 땅에서 살았었던 그 모습, 그리고 회심한 이후에 유대 공동체 안에서 적응하고 지냈겠지만, 유대 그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으로 보면 우리 경북의 안동의 양반집과 비슷한 동네가 유대 사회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제 뭐죠? 이 이방 여인이었던 창녀였던 라합에 대해서 좋게 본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얼마나 더 많았겠습니까? 뭐 이제 환악년이라고 그러죠. 예, 이제 잡혀갔다가 되돌아온 이 이제 여인들, 병자호란 때 잡혀갔다가 되돌아온 여인들, 그 여인들에 대해서 잘못한 게 없는데 한 번도 좋게 본 사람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라합에 대해서도 어쩌면 그런 모습이 있었을 터인데, 보아스는 어머니에 대한 감정이 이 룻에게 이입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사랑으로 그 여인을 사랑하고 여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헤세드의 사랑을 베풀어 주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충성의 이 놀라운 이 가문은 이 룻에게까지 그 사랑을 이어주게 되고, 결국에 이 가문은 이제 뭐 대를 거쳐서 사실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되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가문이 되게 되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보면요, 기업 물을 것을 거부한 아무개는 족보에서 역사에서 사라졌고, 기업 물을 것을 받아들인 보아스는 역사에 빛나고 다윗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게 되었습니다. 오르바라는 이 여인은 어머니의 곁을 떠나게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도 구원의 족보에도 들지 못하게 됐지만, 룻은 어머니를 충성스럽게 모심으로 인해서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구원의 백성이 언약 백성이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오는 놀라운 은혜의 기적 가운데 룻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려운 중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어려운 중에서도 버리지 않고 이 마치 보아스처럼 마치 룻처럼 끝까지 섬기고 또 그 안에 충성스럽게 헌신하고 봉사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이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젠가 천우교회라는 이름, 우리 교회의 이름값을 하게 될 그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어떤 분은 지금 인생에서 제일 좋은 시기를 사시는 분이 혹 계실지 모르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인생에 있어서 좀 어둡다 싶은 시기를, 기근의 때라고 싶은 시기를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은혜로 누가 봐도 내 인생은 이 뭐 더 이상 나오미, 이 기쁨, 이 즐거움 이런 이름으로 하지 말고 나는 마라라고, 내 이름은 쓴분이다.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역전시켜서 성도의 이름값을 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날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사람들 사이에 서로 충성스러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